제가 대구에서 신학교 다닐 때 한 3년 정도 사역했던 교회의 담임 목사님께서 참 인생의 참 험한 거친 세계에서 사시다가 병을 얻어서 주님을 만난 분입니다. 불치의 병에 걸렸는데 기도로서 응답을 받던 이후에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일꾼이 되어서 정말 선한 복음의 영향력을 대구 땅에 흘려보냈던 분이십니다. 대부분 참 인생을 풍성하고 값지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분들은 내 인생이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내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다. 그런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이 남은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아주 소중하게 진실하게 값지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절망과 죽음의 상태에서 건짐받은 사람들은 현재의 순간순간이 기쁨이고 행복이고 감사며 찬양과 예배의 시간이겠지요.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풍성함을 잘 누리지 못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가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다. 전에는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이제는 소망 가운데 있는 사람이다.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깨달음이 없거나 또 이제는 잊어버리고 살고 있거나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풍성함을 잘 누리지 못합니다. 어쩌면 이 코로나 시기가 우리의 일상을 멈추면서 우리의 분주한 삶 속에 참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이 왜 오셨는가? 예수 믿은 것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과 믿은 이후에 나에게 일어난 축복을 잠잠히 돌아보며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 무엇을 누리고 있는가? 또 무엇을 더 풍성하게 누릴 것인가? 이 부분들을 돌아보아야 할 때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2장 말씀은요, 그때 너희는 그리고 이제 너희는 이것으로 구분되는 장이 바로 2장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속하기 전에 너희는 이러했다. 절망과 죽음과 진노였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제는 너희에게 소망과 생명과 사랑이 생겨났고 누리고 있다. 이것을 극명하게 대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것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깨달으려면요, 첫 번째 먼저는 그리스도 안에 속하기 전에 우리의 절망적인 모습을 선명하게 다시 한번 인식해야만 합니다. 이 부분을 첫 번째 살펴보고요. 또 그 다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놀라운 하나님과의 관계 그 축복이 무엇인가, 이건 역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선명하게 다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자, 먼저 그리스도 안에 속하기 전에 절망적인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창조시 원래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를 보시면서는 더 기뻐하시면서 흡족해 하시면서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친밀하고 풍성한 사랑의 관계가 원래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사랑으로 돌보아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풍성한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관계를 맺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창조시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마치 연인이 밀회를 즐기는 것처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동산을 거니면서 하나님과 사랑을 속삭이며 그분의 사랑에 감격해하며 하나님은 그 사랑을 누리는 우리를 바라보며 기뻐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러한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풍성하고 보기에 심히 좋았던 관계가 결국 이제 우리가 이 죄 지은 이후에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깨어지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죄로 깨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답고 풍요로운 사랑의 관계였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에베소서 2장 3절에는 진노의 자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태어날 때부터 우리를 향하여 진노를 쏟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다. 끔찍한 상태이지요. 이렇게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36절에도 보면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는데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우리의 상태, 그리스도 밖에 있는 우리의 상태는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의 머리 위에 머물고 있는 상태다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왜 진노하십니까?
요한복음 3장 36절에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죄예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 그러면서 또 에베소서 2장에는 이것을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다른 것에 순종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우리는 거기에 보면 세상의 풍조에 순종하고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게 순종하고 육체의 정욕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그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대신에 우리는 죄에 순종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은 창조주이시고 주인이신 하나님을 향한 반역죄입니다. 하나님을 제거해버리는 것, 생명과 우주의 주인이고 근간이신 하나님을 제거해버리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인 것이죠. 근데 그 반역죄를 저지른 우리는 어떻게 되나요? 진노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생명과 사랑과 돌봄과 풍성함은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사랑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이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반역죄를 저지르는 그 순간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과 돌봄이 단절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지금 그리스도 밖에 있는 우리, 남은 것은 진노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반역죄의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지금은 없다. 죽은 후에 마지막 날 죽은 후에 심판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 현재에도 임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건 현재 상태거든요. 현재 하나님의 진노가 죄를 짓고 있고 불순종하는 사람에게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복음 3장 18절에 보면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요한복음 3장 18절에도 믿지 않는 사람은 마지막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성경은 가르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을 마치 죽어서 지옥 가는 벌로만 생각하는 게 그것이 아니라 지금 생명의 근원, 사랑의 근원에서 끊어진 모든 우리들은요, 현재 임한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임한 진노를 일상에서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절망의 상태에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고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연 법칙이 있죠. 자연 법칙도 하나님이 만든 법칙이거든요. 그 중력의 법칙이 뭡니까? 중력의 법칙은요, 높은 곳에 있는 것은 반드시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것이잖아요. 무게에 의해서 떨어진 게 중력의 법칙이잖아요. 이것을 거스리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사람은 다치게 되어집니다. 제가 이 옛날에 이제 이렇게 어릴 때 자주 했던 놀이가 뭐냐 그러면요, 이게 망토 보자기 하나 서고 나서 옷장 위에 올라가 가지고 슈퍼맨 놀이하면서 뛰어내리는 거였죠. 근데 그때 이제 어떤 착각을 합니까? 이 망토가 나를 보호해주고 날아갈 수 있게 해줄 것이다. 그 착각하면서 탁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망토가 아니라 실제로 내가 뛰어내릴 정도의 능력 속에서 뛰어내릴 때는 괜찮은데, 그보다 더 높은 높이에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리가 부러지든지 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것이죠. 이게 중력의 법칙입니다. 그것을 어기면 결국 우리의 몸이 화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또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제정하신 자연법칙의 법도뿐만 아니라 사회법칙, 관계의 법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에베소서 4장 26절에 보면 화를 내더라도 해지기 전에 풀으라고 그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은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화를 품고 있는 사람은요, 실제로 자기를 공격하는 것이거든요. 자기에게 분노케 한 사람, 그 사람을 향하여 공격하기 위해서 화를 가지고 있지만 정작 내가 품고 있는 그 화는 그 사람을 향하기보다도 내 안에서 나를 공격하면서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현대인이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나 정서적인 질병들, 그것은 육체로 전이가 되어지고요. 그것이 우리에게 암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이게 의학적으로 잘은 모르지만요, 건강한 사람도 하루에 수억 개의 암세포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웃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건강한 면역 체계를 가지고 있으면 매일매일 암세포가 만들어지더라도 그것을 떨쳐버릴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고 화를 품고 있게 되어질 때 어떻게 됩니까? 면역 체계가 망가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화를 품고 있으면 결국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다 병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법칙을 어긴 것이죠. 우리가 화를 품을 수 있어요, 관계에서. 그런데 해를 넘기지 말라는 거예요. 잠자기 전에는 풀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잠에 들면 제대로 못 자는 거예요. 몸과 마음과 영혼이 다 망가진다. 이게 사실 현재적으로 일어나는 말씀에 벗어날 때 우리에게 임하는 진노이고 심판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일날 또 다룰 거지만 성생활에도 성경의 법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화나 할리우드식의 문란한 성 그 문화에 대해서, 그 로맨스에 대해서 약간은 이 환상이 있는 것이죠. 야, 저러면 정말 행복할 것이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성이지만 문란한 사랑은 깊은 상처를 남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성경의 법도를 어기게 될 때 일어나는 현재 임하는 진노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허무에 굴복하고 염려와 불안에 굴복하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으면서 살아갑니다. 바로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졌기 때문에, 진노 아래 있기 때문에, 또 말씀과 연결되어 생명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현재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 이미 뭡니까? 실낙원이라는 낙원이 제거되어진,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이 제거되어지고 말씀을 벗어났을 때, 그 말씀을 벗어날 때 임하는 심판과 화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지금도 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은 현재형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세상이 더 살기 좋아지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세상은 결코 우리의 영혼과 삶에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죄로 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고통과 힘듦을 경험하거든요. 성경은 이 세상이 무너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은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59장 1, 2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자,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있는 것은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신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죄란 반역죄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이 죄의 아픔이 뭐냐 그러면요, 물론 우리가 그 말씀의 법도를 어길 때도 고통이 있잖아요. 그런데 더 존재적인 고통은 뭐냐 그러면 가장 친밀했던 사이에 균열이 생길 때입니다. 여러분들, 얼굴을 돌린다, 이 의미가 부부 사이에서는 아주 실감나게 느껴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친밀한 관계가 부부 사이잖아요. 근데 부부가 서로 얼굴을 돌리고 보지 않는다는 의미는 뭡니까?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거예요. 서로가 불편하다라는 거예요. 함께할 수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친밀한 만큼 그 반대로 관계가 깨어질 때에 그것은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죄지은 우리를 향하여서 지금은 얼굴을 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결혼한 부부가 그 어떤 내부적인 풍요로움이 있더라도 서로의 친밀한 존재적인 관계가 깨어지고 얼굴을 돌리고 살면요, 그 무엇도 내면을 채워주지 못합니다. 행복감을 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우리는 그것을 모르는데 부부 관계보다 더 친밀한 관계가 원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런데 그 관계가 죄로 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얼굴을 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얼굴을 돌린 결과로 우리가 진노도 받지만요, 우리를 더 힘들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허무함입니다. 외로움입니다. 무엇을 해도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 친밀한 관계가 구멍이 뻥 뚫렸기 때문에 무엇을 해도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들 뜨겁게 뜨겁게 연인관계에서 사랑을 했다가 실연을 당한 그러한 젊은 남녀들은요, 그 순간에는 그 무엇이 있더라도 존재를 채우지 못하고 행복을 줄 수 없잖아요. 그게 죄로 깨어진 친밀한 관계가 깨어진 하나님과 얼굴을 돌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 허무함과 고독함, 이것을 경험하고 있는 인간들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대안을 세웁니다. 그 허기짐들을, 고독함들을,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은 그러한 쓰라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것이 결국에는 맛있는 음식. 예. 스트레스 받을 때 결국 우리 되게 매운 거 먹잖아요. 예, 맵찔이 들어있는 거 잘 못 먹지만 어쨌든 사람들 스트레스 받으면 매운 막 먹어요. 또 아니면 또 여러분들 뭔가 구멍이 뻥 뚫렸을 때 바로 우리는 뭘 합니까? 쇼핑을 하는 것이죠. 예. 내 껍데기, 내 겉모습을 채워줄 무엇인가 막 열심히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해서 좋은 직업으로, 어떤 사람은 좋은 학벌로, 그러면서 자신의 허무함을 달래려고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이성을 찾아서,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어떤 사람은 취미생활로, 조금 더 나가면 어떤 사람은 중독으로 이 고독과 허무함들을 채우려고 자기 나름대로 해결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은 땅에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입니다. 물이 셀 수밖에 없는, 생수를 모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는 순간 우리는 다른 해결책으로는 기갈함과 허기짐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 모조품입니다. 바닷물처럼 마시면 더 목이 마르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고 진짜 우리를 채워줄 만나와 생수를 놓쳐버렸기 때문에 짝퉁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먹어도 더 허기지고 마셔도 더 목마른 그러한 죄의 해결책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나오는 여러분들 삭개오이고 또 어떻게 보면 종교적으로 기이한 니고데모이고 이런 사람들이에요. 수가성 우물가 사마리아 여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풍성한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만 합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 안에 속하기 전에 절망적인 상태를 분명히 직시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순간 그 무엇을 해도 허기진 상태에 있다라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에서 끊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고 계시기 때문에요. 가장 친밀한 관계에서 채워야 될 본질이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엇을 해도 채울 수 없는 고독과 외로움과 무의미와 무목적을 가지고 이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제가 자주 예화로 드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그리스도의 밖의 모습은 뿌리 뽑힌 나무와 같은 모습입니다. 나무가 금방 뿌리 뽑히면요, 그 심각성을 모르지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뿌리부터 말라가고 가지와 잎이 말라가고 꽃이 시들고 열매도 말라서 썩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뿌리 뽑힌 나무를 살리기 위해서 아무리 뿌리에 양동이로 물을 붓는다고 할지라도 잠시 잠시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점점점 더 말라가고 죽어갈 것입니다. 영양주사 정도로 치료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뿌리 뽑힌 나무의 유일한 해결책은 생명의 근원, 그 뿌리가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땅에 다시 심겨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전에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고 계시고요. 우리는 무엇을 해도 채울 수 없는 공허와 죽음과 허무함 속에 살아가는 존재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본질상 욕심의 자녀, 중독의 자녀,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상태였습니다.